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6월 17일 토요일입니다. 2시 50분 지나고 있습니다. JP 모건이 미국 의회 이더리움을 증권이 아닌 기타 카테고리 분류 가능성이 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더리움과 XRP는 동등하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리플이 다를 이유도 없습니다. 2018년 전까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서로 선의의 경쟁 관계였습니다. SEC가 갑자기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했을 뿐입니다. 증권이 아닌 기타 카테고리로 리플도 분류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51,300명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지금 가격을 미리 말씀드리면 가격이 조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1시간 봉인데요. 자, 15분 봉으로 보시면 짧게 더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깔끔하죠? 600원, 630원. 600원일 때 누군가는 공포. 그러나 630원 오르면 역시 냠냠. 우리 회원분들은 제가 일기장을 늘 이렇게 적어드리는데요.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600원 안 오면 어쩌나 하는 마음이 생기곤 하는데 기회가 남은 것 같아서 오늘도 웃어봅니다. 매수했습니다. 600원 깔끔합니다. 단타 매수 깔끔합니다. 야, 누군가에게 600원은 왜 이렇게 또 떨어지나? 내 평단은 안 오나? 내 회원을 가입하면 역시 제가 멘탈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주워 담을 수 있죠. 평단은 단 1원이라도 낮춰야 돼요. 가만히 계시면 그건 아닌 거예요. 왜냐면 리플이 이렇게 상장 폐지 되지 않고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전제 조건에 동의를 하신다면 단 1원이라도 낮추는 노력을 해야지 언젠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평단과 맞닿을 때가 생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술적인 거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가 예측했던 것처럼 골든 크로스는 다행히 나와줬습니다. 일단은 다시 터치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735원 이후로 이 동안에 얼마나 여러분 좀 상심이 컸습니까? 또 상심했을 여러분을 생각하니 저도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빨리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계속 꽂아버리니까 야, 계속 빠지는 건가? 근데 한번 여기서 한번 멈추고 멈추고 결국 올라서 주더라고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48시간에서 72시간만 정방향성을 모르시겠으면 그냥 가만히 계셔라. 그리고 그 다음의 방향성에 몸을 맡겨라. 우리 윌리엄스 퍼센트 레인지는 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단타 이야기입니다. 단타 매도 준비하십시오.
아니면 좀 더 길게 잡고 싶으신 분들은 뭐 80까지 기다려도 되는데 뭐 그거는 뭐 여러분 취향이니까요. 좀 한번 RSI로 가보고 싶다면 RSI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Williams percent range로 가고 싶다면은 Williams percent range로 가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금 그 물량이 적으시다면 RSI가 더 뭐 좋을 수도 있고, 좀 이렇게 비중이 많으시다면, 그러니까 좀 많이 들어간 상태라면 RSI가 더, 왜냐면 1,000만 원을 넣었는데 10%를 먹어도 100만 원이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다음에 우리 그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도 잘하고 계시나요? 나름 이런저런 굳이 뭐 저를 따라하지 않더라도 이제 여러분의 그 플레이를 서서히 조금 하고는 있으실 필요는 있다. 왜냐면 직접 해보는 거랑 또 제 말만 듣고 어깨너머로 보고 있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멤버십 가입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기술적 이슈까지 다 말씀드려버렸네요. 지금 비트코인이 일단 좋아요. 비트코인 기세가 좋습니다. 3,500만 원까지 다시 터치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3,800만 원에서 한 4천만 원 정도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저는 늘 드는데요. 어쨌든 밀고 가니까 괜찮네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석해 볼까요? 미국 의회가 이더리움 같은 충분히 탈중앙화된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분류하지 않고 기타 카테고리에 포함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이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꼭 증권인지 아닌지만 판가름할 수 없잖아요. 자, 증권성인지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해서 미증권이라고도 애매하다면 그냥 기타 카테고리에 집어넣어서 좀 특별하게 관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왜냐하면 분명히 decentralized, DeFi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더리움도 탈중앙화라면 XRP도 탈중앙화입니다. 다만 SEC의 일당들 그리고 민주당의 다수가 리플을 증권이라고 생각할 뿐이죠. 미국 참 안타깝죠. 이것은 달러하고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달러하고. XRP가 화폐입니까? 여러분, 리플 화폐인가요? 저는 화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화폐, currency라는 이름이 붙어서 마치 뭐 달러를 대체하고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 다른 암호화폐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달러를 대체하려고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건 제가 알 바가 아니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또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은 화폐 아니에요. 뭐 리플로 뭐 결제하고 그거는 그냥 리플로 결제를 할 수 있다는 걸 그냥 보여줄 뿐이지, 리플은 분명히 국제 송금입니다. 송금. 화폐 아니에요. 어떻게 리플이 화폐가 됩니까? 화폐라는 것은 그 legal tender라고 하잖아요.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겠지만 달러를 위협하면 안 되죠. 그거는 근간이 흔들리는 거니까 지금은 아니에요. 그냥 국제송금의 혁신만 하게 그냥 내버려 다 두어라 이 말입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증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근데 무슨 우기지도 않은 달러를 이렇게 묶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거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 의회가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처럼 상품으로 분류하거나 증권보다는 규제가 덜 부담스러운 기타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다. 기타 카테고리는 상품보다는 규제 및 투자자 보호 기준이 높지만 증권보다는 덜 부담스럽다는 특징이 있다. 힌먼 문서는 SEC가 올해 거의 모든 주요 토큰을 표적으로 삼으면서도 이더리움에는 왜 조치를 취하지 않았는지를 설명해 줄 수 있다. 그렇죠. 이더리움 빼고 다 건드렸잖아요. 비트코인 빼고 다 건드렸잖아요. 왜 그런지 아시겠죠? 힌먼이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 SEC 한때 이더리움도 증권이다 그런 이야기 드립 쳤다가 힌먼 문서 공개되려고 하니까 다시 뺀 거. 그러니까 말이 바뀌고 있잖아요. 말이 바뀌고 있잖아요. 만약 리플이 공정한 고지 논쟁에 승리한다면 SEC 표적이 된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도 마찬가지로 현재와 SEC 집행, 자 어쨌든 뭐 이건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 좀 정리가 되셨습니까? 힌먼 문서가 공개될 것 같아서 이더리움 증권이라고 했다가 증권이 아니라고 말 빼고, 그리고 청문회에서 SEC 의장은 여전히 리플이 증권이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답변하지 않고 엉뚱한 이야기만 계속하고 하면서 시간만 버텼고, 이런 일련의 것들을 법원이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격이 600원이든 630원이든 뭐 735원이든 상관없어요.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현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투자라는 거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현금화를 해야 돼요. 여러분 손에 현금이 또는 여러분 통장에, 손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 통장에 원화, 현금으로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게 투자 성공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무의미한 거예요. 여러분의 통장에, 아니 여러분의 그 암호화폐 계정에 1억 원이 찍혀 있든 3천만 원이 찍혀 있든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 찾을 거잖아요. 다만 기분만 나쁠 뿐이죠. 1억 찍었는데 3천만 원 내려가면. 그렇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빼실 생각이 없으시다면 굳이 여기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고, 어차피 SEC와 리플 소송 결과 1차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제 뭐 600원으로 내려갔을 때 <laughs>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이제 여러분이 조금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멘탈을 또 이렇게 짚어드리는 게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어제 방송, 이거 놀랄만 하잖아요. 놀랄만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저는 방송 해드렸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흔들길래 아, 이건 흔들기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 여기서는 약간 좀 너무 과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흔들더라고요. 위아래로 흔들어 버렸잖아요. 이거 저 직접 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흔들고 갑자기 또 아래로 흔들고 이렇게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그건 세력이 흔드는 거죠. 말 그대로. 개미 터는 거죠. 말 그대로. 나쁘게 표현하면 빨래질, 빨래질.
우리는 세력을 이길 수 없어요. 그건 확실한 명제예요. 여러분 확실히 기억해 두시고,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현물거래에서는요, 쉬워요. 쉽습니다. 장기투자, 단타. 장기투자는 빗썸 업비트, 단기투자는 코인원 두 개 딱 준비하고 계셨다가 장기투자는 그냥 평단이 낮으시다면 쭉 끌고 밀고 가면 되는 거죠. 평단이 좀 높으시다면 늘 말씀드리지만 단 1원이라도 낮춰도 좋습니다. 1원. 그런 노력을 해야지 조금이라도 빨리 여러분 평단에 다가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아깝잖아요. 단타 잡는 거죠. 30원이나 먹습니다. 30원. 그러니까 600원에서 628원, 28원 올라왔는데 그걸 가지고 좋아한다고 혹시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우리 회원분들은 제가 오늘 아침에 회원 방송을 제가 올려버려가지고 빨리 내리세요. 어떤 분이 <laughs> 그러셨잖아요. 감사합니다. 리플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철저한 단타 구간이다. 철저한 단타 구간이다. 그리고 아까 오전 방송 때 정말 아까 댓글을 제가 뭘 요구했던 것 같은데, 야, 쭉, 아유, 감사합니다. 다들 대단해요. 네, 다들 정말 대단합니다. 다들 대단합니다. <laughs> 다들 대단합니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그렇습니다. 우리 또 우리 선한 투기 고량주 과장은 또 40명이 나왔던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 단타 치는 방법은 여기다 적어놨잖아요. 이건 제가 직접 제 필력으로 적은 거예요. 시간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 왜 안 되지? 시간 되실 때 읽어보십시오. 도움 될 겁니다. 그래서 동의가 된다면, 아니, 계정 만드는 게 뭐 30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30초도 아까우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회원가입 시작하셔서 바로 가입하시고, 바로 이렇게 다른 사람 실망할 때 여러분은 잡으면 되잖아요. 잡았는데 만약에 또 내려갔어. 아, 그럼 더 내려가면 또 그때 잡으면 되잖아요. 이게 마음 비우면 상당히 재밌는 장이에요. 근데 마음이 안 비워지고 상당히 마음이 무거우면 이 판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장입니다. 이게 지금 뭐 빨래질도 이런 빨래질이 없어요. 와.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이 차트만으로는 안 보여요. 뭐가 잘못돼서 이렇게 되는지 안 보인다고요. 그죠? 안 보이시죠? 근데 이제 MACD 차트를 딱 보면은 보이죠? 하염없이 계속 이격이 더 벌어지면서 떨어지고 있으니까 가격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딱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받쳐주고 올라가려고 하는 느낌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조금 틀려고 하는 느낌이 여러분께서 보이시잖아요. 중심은 기가 막히게 잡힙니다. 자, 희열 구간에서는 그냥 매도할 생각을 하셔야지 희열 구간에 더 살 생각하면 안 돼요. 욕심 빼셔야 됩니다. 희열 구간인데 여기서 도대체 730원대 사면 욕밖에 안 나와요. 저라도 댓글에다가 욕할 것 같아요. 저라도. 기분 나쁘잖아요. 그냥 아무 때나 내 속풀이 해야지. 근데 그렇게 해서 달라질 게 없다. 저는 달라질 게 없는 행동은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여기 보고 가는 거죠. 최강의, 제가 생각하는 최강의 단타를 위한 최강의 보조지표 이 네 가지입니다. 볼린저 밴드까지 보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운데로 들어오죠. 볼린저 밴드 가운데로 들어오죠. 왜냐면 여기를 터치하면 위로 올라갈 연습성이 있습니다. 이제는 좀 그만하고 올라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더 이상 뭐 말씀 복잡할 필요 없이 그냥 가격만 올라가면 그냥 뭐 그냥 잡담을 하면서도 뭘 하든지 간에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참 그래도 정말 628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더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일단은 비트코인이 잘해줘야 돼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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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 찍고 turnaround 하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다행입니다. 힘내서 힘내서 제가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나스닥 불장이었습니다. 코스피 불장이었고요. 일본 증시 불장이었습니다. 평소에 항상 커플링 됐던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 판이 갑자기 decoupling이 되면서 쭉 내려갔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원래는 다 커플링인데 유독 지금 decoupling이다. 그만큼 암호화폐 악재들이 최근에 많았기 때문에 눌려있는 것이다. Turnaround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나스닥 따라가게 될 것이다. 기술주 따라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리플만 떨어졌다고 또는 리플만 안 오른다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 비트코인이 올라가 줬을 때 리플은 또 쫙 올라가 준다. 화끈하게 올랐으니까 화끈하게 떨어진 거고 화끈하게 떨어졌으면 또 화끈하게 오를 때가 있을 것이다. 이것이 투자의 생리, 기본 생리인데 더 쉽게 이야기하면 세력들이 그런 식으로 우리를 갖고 놀고 있는 건데 아직도 갖고 놀 그 장난감이 돼서는 안 된다. 이제는 진짜 자존심 상해야 된다. 제가 가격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조금 더 강도를 높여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은 제가 설레발 칠 수 있기 때문에 또 설레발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플이 아니죠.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닌 기타 카테고리에 분류될 수 있다면 리플도 어떤 힌먼 분석과 결부시켜서 충분히 같은 동일선상에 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생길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면 미국 의회가 움직이면서 리플의 반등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의견은요. XRP는 리플은 화폐가 아닙니다. 화폐라고 우길 생각도 없고요. 그냥 국제송금의 혁신을 하게끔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냥.
XRP는 증권이 아니니까요. 아니 그냥 기술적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그 회사를 왜 자꾸 증권 그런 트랩에 쌓이는 이렇게 쌓아 놓으려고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리플 주말간에 화끈하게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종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이게 커뮤니티가 터치가 안 되면 30일이 지나면 그게 끝난 거예요. 회원 가입이 끝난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마 자동 연장 뭐 그거 있어요. 그걸 그렇게 해야지 계속 계속 매달 매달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거니까 그 뭐 왜 저 잘랐어요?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됩니다. 저는 누구를 자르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